하늘을 넘어 세계로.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은 아시아에서 선도적이고 세계화된 경영대학이라는 비전 아래 다섯 가지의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세계 속의 글로벌 리더를 양성합니다.
학생들 스스로 학습과 연구의 즐거움을 느끼고 자신의 삶을 진취적으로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의 무대가 되어주는 것이 학교의 가장 기본적이고도 당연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일 세기 국제화 사회 속에서 우리 학생들이 한국적인 수준을 넘어서 세계적인 수준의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량을 충분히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것에 가장 중점을 두고 교육에 임하고 있습니다. 경영학과의 경우는 경영학이 복합적이고 융합적 학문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경영학과 같은 경우도 약 여섯 개 정도의 분야가 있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와서 본인의 진로를 쉽게 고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교육의 전문성과 내실을 다지기 위해서 설립 이후 줄곧 경영학과 단일 체제를 유지해 왔는데요.
이천일 년에는 인터넷 기술의 확산에 발맞춰서 이 확산되는 인터넷 기술을 경영에 접목시킬 수 있도록 이비즈니스학과를 신설하였고,
이천구 년에는 교육과학기술부의 세계 수준 대학 육성 사업 중 금융공학 분야에 단독으로 선정되어 금융공학부를 신설하였습니다.
서포터가 빵빵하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 어떤 방면으로든 든든하게 지원을 많이 해주시다 보니 취업이나 해외 진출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나만 노력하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코트라 해외 무역관에서 인턴십으로 근무했었는데 직장 내 유연한 관계 문화 덕분에 대리님 집에 놀러 갔었던 기억도 많이 남고요. 업무적으로는 대규모 해외 바이어가 참여하는 전시회나 업무적으로 실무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었던 것이 너무 좋았어요.
졸업이 다가오면 보통 꿈을 잊고 연봉이 높거나 사회적 지위가 좋은 직업을 선택해야겠다는 생각에 많이들 사로잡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물론 그랬었고요. 하지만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애정을 가지고 대해주시는 교수님들 덕분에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며 진로의 방향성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좁았던 시야를 넓혀줄 수 있었던 미주 개발은행에서의 인턴 실무 경험 또한 지금의 진로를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문 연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경영 원리와 최신 실무 기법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또 교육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전국 사 위의 현장 실습 비율을 자랑하고 있으며, 경영 빅데이터 센터에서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교육을 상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영 빅데이터 센터에서는 교내 빅데이터 관련 연구과제 수행도 함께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산업체들과의 엠오유를 통해서 산학협력 과제 또한 활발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은 넓은 세상이다. 학교 안에 세계가 있어요. 한국 친구들은 비롯해서 미국, 중국, 베트남, 우즈베키스탄, 태국 등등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 팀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해보고 함께 축제도 즐기고 여러 가지 문화를 서로 교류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재밌어요. 또한 외국인 학생은 많다 보니 자연히 외국인 학생을 위한 도우미 프로그램 등도 잘 갖춰져 있어요.
태국, 라오스, 베트남을 다녀왔는데 세 번의 경험이 모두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 인터넷 자료 조사만으로 연구하는 것이랑은 많이 다르니까요. 무엇보다 일반적인 프로그램들이 주최 측이 정해놓은 일정대로 수행하는 것이라면 그에 반해 지엘피는 모든 일정을 직접 짤 수 있어요. 제가 자율적으로 직접 팀을 꾸린 다음 해외에서 어떤 연구를 진행하고 싶은지 발표를 하고 그 아이디어가 선정이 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것도 저것도 다 준비되어야 지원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할 텐데 사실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 학교에서도 실제로 더 많은 학생들에게 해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해외 파견의 진입 장벽을 많이 낮춰주고 있고요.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은 이외에도 글로벌 리더스 벨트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 역량 수준에 따라 white belt, yellow belt, green belt, black belt의 네 단계로 나누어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끊임없이 벤치마킹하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학생들에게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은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한국과 베트남을 사업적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네트워킹을 구축하고 싶어요.
글로벌 사회가 필요로 하는 사람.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는 비즈니스를 하라. 황일욱 교수님이 해주셨던 말씀대로 제가 어떤 종류의 비즈니스 일을 하게 되든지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Over the sky.
Over the sky.
Over the sky.
Over the sky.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입니다.